김대호 TV의 상업등기법 및 법무사시험 대비 상업등기의 등기사항에 대한 대법원 판례를 정리해드립니다. 자, 1번 등기사항이란 상법 또는 다른 법령에 의하여 상업등기부에 등기하도록 정하여진 사항을 말하며 공시할 필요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등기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법령에 의하여 등기할 수 있는 사항으로 규정된 것만 등기할 수 있다. 2번 이사 등의 직무집행정지 가처분과 달리 신청인의 피신청인을 상대로 한 이사회 결의 무효 확인 등 청구 사건의 본안 판결 확정 시까지 신청인은 피신청인의 공동대표 이사의 지위에 있음을 임시로 정한다는 내용의 가처분은 등기할 수 없다. 3번 주식회사의 등기사항과 관련하여 상호, 본점의 소재지, 목적은 본점의 등기사항이면서 지점의 등기사항에도 해당한다. 4번 상법은 제3편 회사에서 등기 의무자가 등기기간 내에 등기사항을 등기하지 않으면 과태료를 부과한다는 규정을 두고 있다. 5번 사건이 등기할 사항이 아닌 경우에는 등기관은 그 등기 신청을 각하하여야 하지만 이를 간과하고 등기가 실행되었더라도 등기관은 그 등기를 직권으로 말소하여야 한다. 말소할 수 없다 하면 틀린 문장입니다. 등기관은 직권으로 등기 사항이 아닌 경우에는 직권으로 말소하여야 합니다. 자, 상업등기법의 상업등기의 등기사항에 대한 대법원 판례를 정리해드립니다. 자, 1번 등기사항이란 상법 또는 다른 법령에 의하여 상업등기부에 등기하도록 정하여진 사항을 말하며 공시할 필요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등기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법령에 의하여 등기할 수 있는 사항으로 규정된 것만 등기할 수 있다. 2번 이사 등의 직무집행정지 가처분과 달리 신청인의 피신청인을 상대로 한 이사의 결의 무효 확인 등 청구 사건의 본안 판결 확정 시까지 신청인은 피신청인의 공동대표 이사의 지위에 있음을 임시로 정한다는 내용의 가처분은 등기할 수 없다. 3번 주식회사의 등기사항과 관련하여 상호, 본점의 소재지, 목적은 본점의 등기사항이면서 지점의 등기사항에도 해당한다. 4번 상법은 제3편 회사에서 등기 의무자가 등기기간 내에 등기사항을 등기하지 않으면 과태료를 부과한다는 규정을 두고 있다. 5번 사건이 등기할 사항이 아닌 경우에는 등기관은 그 등기 신청을 각하하여야 하지만 이를 간과하고 등기가 실행되었더라도 등기관은 그 등기를 직권으로 말소하여야 한다. 직권으로 말소할 수 없다 하면 틀린 문장입니다. 자, 상업등기의 등기사항에 관한 대법원 판례를 정리해드립니다. 자, 1번 등기사항이란 상법 또는 다른 법령에 의하여 상업등기부에 등기하도록 정하여진 사항을 말하며 공시할 필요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등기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법령에 의하여 등기할 수 있는 사항으로 규정된 것만 등기할 수 있다.
2번 이사 등의 직무집행정지 가처분과 달리 신청인의 피신청인을 상대로 한 이사회 결의 무효 확인 등 청구 사건의 본안 판결 확정 시까지 신청인은 피신청인의 공동대표이사의 지위에 있음을 임시로 정한다는 내용의 가처분은 등기할 수 없다. 3번 주식회사의 등기사항과 관련하여 상호, 본점의 소재지, 목적은 본점의 등기사항이면서 지점의 등기사항에도 해당한다. 4번 상법은 제3편 회사에서 등기 의무자가 등기기간 내에 등기사항을 등기하지 않으면 과태료를 부과한다는 규정을 두고 있다. 5번 사건이 등기할 사항이 아닌 경우에는 등기관은 그 등기 신청을 각하하여야 하지만 이를 간과하고 등기가 실행되었더라도 등기관은 그 등기를 직권으로 말소하여야 한다. 자, 직권으로 말소할 수 없다 하면 틀린 문장입니다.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상업등기의 등기사항에 관한 대법원 판례를 정리해드립니다. 반드시 여러분 잊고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1번 등기사항이란 상법 또는 다른 법령에 의하여 상업등기부에 등기하도록 정하여진 사항을 말하며 공시할 필요가 있다 해서 무조건 등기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법령에 의하여 등기할 수 있는 사항으로 규정된 것만 등기할 수 있다. 자, 2번 이사 등의 직무집행정지 가처분과 달리 신청인의 피신청인을 상대로 한 이사회 결의 무효 확인 등 청구 사건의 본안 판결 확정 시까지 신청인은 피신청인의 공동대표이사의 지위에 있음을 임시로 정한다는 내용의 가처분은 등기할 수 없다. 3번 주식회사의 등기사항과 관련하여 상호, 본점의 소재지, 목적은 본점의 등기사항이면서 지점의 등기사항에도 해당한다. 4번 상법은 제3편 회사에서 등기 의무자가 등기기간 내에 등기사항을 등기하지 않으면 과태료를 부과한다는 내용을 두고 있다. 5번 사건이 등기할 사항이 아닌 경우에는 등기관은 그 등기 신청을 각하하여야 하지만 이를 간과하고 등기가 실행되었더라도 등기관은 그 등기를 직권으로 말소하여야 한다. 말소할 수 없다면 틀린 문장입니다. 자, 이상 상업등기의 등기사항을 대법원 판례를 중심으로 정리해드렸습니다. 참고로 김대호 TV 법무사, 공인중개사, 경매 권리분석 강의에 대해서 공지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공인중개사 시험 전과목 핵심 이론과 예상 적중 문제풀이를 수강하고자 하는 분은 개인 또는 그룹으로 특별 과외 신청을 할 수 있으며 공인중개사 고시학원에서의 특강 수업 신청도 가능하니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부동산 경매 권리분석 이론과 부동산 투자 관련 개인별 또는 그룹별 투자 실전 강의를 원하는 분은 특별히 개인별 투자 실전 강의 수강을 개인별 원하는 장소와 시간에서 받을 수 있으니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부동산 고시연구원 김대호TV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